만약 만나는 사랑하는 여자가 자기야 괜찮아. 돈 모으는 건 결혼하고 나서부터 시작하는 거고 자기만 돈 버는 거 아니고 나도 같이 돈 벌면서 우리가 같이 만들어가면 돼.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너무 그렇게 혼자 모든 걸 감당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결혼 같이 하는 거잖아. 근데 왜 그걸 자기가 혼자 감당하려고 해? 심리적인 안정감이라는 것들 때문에 그게 벽이 돼서 결혼이라는 것들을 현실적으로 주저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남자들은 언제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나요? 현실적인 안정감이라는 것들을 어느 정도 느껴갈 때. 그에 따라서 좀 다르죠. 내가 진짜 안정감을 느끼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러면 결혼이라는 것들을 현실적으로 생각하기는 어려워요. 물론 그들 중엔 결혼이 마치 하나의 도피처가 되듯이 더욱이 결혼을 바라게 되는 경우가 있지만 우리가 좀 보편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삶에 대한 책임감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정상적인 남자들이라고 한다면 내 삶의 안정감을 느끼지 않으면 결혼을 생각하지 않아요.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집의 유무가 결혼에서 제일 중요하겠죠? 나는 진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물론 아직까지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건 알겠는데 결혼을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적어도 집이라는 건 아니거든요. 워낙에 어렸을 때 뭐 3, 40년이든 아니면 20, 30년 전에는 집이라는 것들이 그냥 자가라는 개념이나 아니면 전세라는 개념밖에 없었으니까 그 집이라는 거의 의미가 특히나 대한민국에서는 컸던 게 사실이에요. 근데 계속 오늘 결혼 이야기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몇 가지를 좀 섹터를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현실적으로 남자들이 결혼에 대한 어떤 확신이라는 것들을 갖게 하는 요소가 무엇인지, 그리고 또 반대로 여자 입장에서 내가 결혼을 하려면 현실적으로 어떤 것들을 생각하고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좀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즉 남자 입장과 여자 입장에서 좀 다르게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첫 번째, 남자들이 어떤 여자를 만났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이 여자랑 진짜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과 내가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것이 조금은 달라요. 물론 걔들 중에는 어떤 여자를 만났을 때 현실적으로 강한 이끌림을 가지고 아 진짜 나 이 여자랑 결혼하고 싶어, 그런 감정이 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꼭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은 그 남자가 결혼 생각을 한다고 해서 그 결혼에 대한 현실적인 것들을 실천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건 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들의 입장에서는 어떤 현실적인 조건보다는 그냥 내가 어떠한 사람에게 사랑을 느끼는 게 더 중요하지, 확신을 갖는 게 더 중요하지라고 생각을 한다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엔 확신도 중요한 건 맞지만 내가 결혼을 했을 때 감당하고 책임질 수 있는 여건이라는 게 더 중요하지라고 생각을 하는 남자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뭐 여성분들이 그런 기준을 많이 이야기를 하곤 해요. 그냥 나이가 딱 30대 중반 결혼 적령기가 됐을 때 남자가 뭐 요즘엔 서울은 아니더라도 그냥 경기도권에 집 하나는 전세 정도로 가지고 있고, 그리고 월급이 실수령액이 한 400, 500 정도는 돼야 되고, 그리고 국산 중형차 세단 정도 하나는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기준을 얘기를 하곤 하지만 솔직히 우리가 평균적으로 생각을 하는 어떤 이런 보편적인 기준들 정도가 되면 남자들도 그런 기준은 알아요. 아, 나도 이 정도가 되니까 나도 뭔가 결혼할 여자가 있으면 현실적으로 결혼을 생각해 볼 만한 어떤 상황은 되는구나. 그걸 생각보다 남자들도 많이 찾아봐요. 현실적인 결혼 비용 문제, 아니면은 여자들이 바라는 어떤 남자들의 연봉, 이런 것들을 생각보다 남자도 많이 찾아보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찾았을 때 남자도 어느 정도 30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자기 객관화가 된단 말이에요. 또 반대로 20대 후반에 그런 생각을 한다? 객관화가 <laughs> 될 수밖에 없죠. 20대 후반에는 집 없고 차 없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냥 이제 사회초년생에 들어가서 이제 막 월급 300, 뭐 세후 250 버는데 어떻게 결혼을 생각할 수가 있겠어. 물론 이제 부모님의 버프가 있다면 또 그건 다른 문제겠지만 결국 우리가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남자가 어떤 여자를 만났을 때 굉장히 강한 확신을 가져요. 아, 진짜 이 여자랑 결혼하면 좋겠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해석하길 얘가 꿈을 꾸고 있구나, 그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냥 어떤 간절한 꿈을 바라고 있는 거지 그것들을 현실적으로 추진을 시킬 수는 없는 상황이라는 것들을 여성분의 입장에서는 좀 더 객관적인 시각에서 이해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들을 생각하지 않으면 이 남자가 나랑 결혼을 생각하고 있으니까 아, 우리는 어쩌면 결혼을 할 수 있게 되겠구나라던가, 아니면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좋아하니까 나는 계속 앞으로 이 남자와 그렇게 만나면 되겠구나라는 것들에 이 사람한테 내 마음을 되게 몰빵을 하기 바쁘단 말이에요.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결국 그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근데 이 현실적인 문제라는 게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잘 들어야 되는 게 그냥 객관적인 그 기준에 있어서 월급이 4, 500이 돼야 되고 차가 있고 집이 전셋집이 있어야 된다라는 그 기준을 말하는 게 아니라 결국엔 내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확신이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여성분들 중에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굉장히 지혜롭고 똑똑하신 분들. 저도 진짜 남자지만 와, 진짜 이런 여자를 보면은 되게 존경스럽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원래 돈을 모으는 건 결혼하고 나서부터가 시작이지 뭔가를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너랑 나랑 함께 하면서 만들어갈 미래를 생각했으면 좋겠어. 이 메시지를 내가 만나는 남자에게 설득을 하고 그것들을 믿게끔 만드는 거, 저 진짜 그거 능력 있는 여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도 동시에 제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게 이런 거예요. 결국 확신을 느끼고 싶은 거예요. 그냥 객관적으로 그냥 월급 4, 500을 벌면 결혼을 할 수 있다 없다 이런 걸 누구도 헌법으로 정해놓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냥 아, 어느 정도 사회적인 기준에서 봤을 때 내가 이 정도가 되면 결혼을 해도 되게 문제가 없겠구나 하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는 기준이거든요. 그러면은 그 심리적 안정감이라는 것들을 여자친구가 나한테 줄 수가 없으니까 나는 사회적인 기준에서 채워왔었던 건데, 만약 만나는 사랑하는 여자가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야 괜찮아. 돈 모으는 건 결혼하고 나서부터 시작하는 거고 자기만 돈 버는 거 아니고 나도 같이 돈 벌면서 우리가 같이 만들어가면 돼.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너무 그렇게 혼자 모든 걸 감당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결혼 같이 하는 거잖아. 근데 왜 그걸 자기가 혼자 감당하려고 해? 이렇게 그 심리적인 안정감이라는 게 결국 어떤 방법에서든 간에 채워지게 되면 현실적으로 결혼을 당연히 생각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만약에 그런 고민을 하고 있다면 조금은 그 생각을 접어뒀으면 좋겠어요. 어떤 고민이냐면 남자들은 언제 결혼할 생각을 하느냐, 혹은 남자가 언제 결혼에 대한 확신을 느끼느냐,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반대로 만나는 사람에게 결혼에 대한 확신을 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현실적으로 남자로 살지만 와, 진짜 대한민국에서 집 사기가 진짜 힘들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공감하면서 느끼고 살아가는 남자 중에 하나거든요. 그냥 5, 600? 물론 많은 돈이에요. 근데 저도 또래 나이에 비해서 물론 적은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뭔가 내가 안정적인 거처와 결혼을 생각했을 때 뭔가를 다 만들어 놓는다는 게 부담이 아예 안 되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만나는 남자친구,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했을 때 아, 그냥 남자는 이러이러한 조건 정도가 되면은 결혼을 생각할 수 있다가 아니라 심리적인 안정감이라는 것들 때문에 그게 벽이 돼서 결혼이라는 것들을 현실적으로 주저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그냥 내 남자친구에게 아, 이 사람 나랑 결혼할 생각이 있는 건가? 그런 의심을 제발 하지 마세요. 일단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남자친구에게서 한 번이라도 와, 진짜 너랑 결혼하고 싶다, 우리 나중에 아이 이름은 뭘로 하지? 이런 말을 들었잖아요. 그러면 그 남자는 여러분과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은 그건 진심인 게 맞아요. 하지만 현실적인 부분도 있다는 걸 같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반대로 이제 남자 입장이 아니라 좀 더 여성분들의 입장에서 어느 정도가 되면은 그래도 결혼을 우리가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볼 수 있고, 남자 입장에서도 여자에게 아, 진짜 이 정도 여자라면 내가 결혼을 같이 생각을 해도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어떤 보편적인 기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대부분 우리가 눈으로 쉽게 알 수 있는 그 금전적인 기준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 금전적인 기준이라는 건 정말 현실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일단 어느 정도 안정적인 직장만 잡아놓으면 솔직히 문제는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정말 이 정도면 충분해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제 사촌이 결혼을 해가지고 스드메랑 결혼식 비용이 다 얼마 들었냐라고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사촌이 결혼을 하는데 총 들었었던 비용이 2,500만 원이었어요. 근데 다 그렇게 결혼식을 다녔었던 우리 부모님의 덕분 때문에 축의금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그 2,500이 되려 메꿔지고 신혼여행도 한 500만 원 정도는 더 보탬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럼 결국 우리가 결혼을 현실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제일 부담을 느끼는 부분이 첫 번째는 당연히 서로의 양가의 허락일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결혼을 하게 됐을 때 살게 될 집일 테고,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그 사람과 결혼식장에 비용을 해야 되는 어떤 돈에 대한 부담, 당장에 2, 3천만 원, 4천만 원 목돈이 나가는데 라는 생각하는 그 세 가지가 제일 큰 문제란 말이에요. 근데 일단 첫 번째는 당연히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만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문제인 거고, 이 두 가지를 해결하면 되는데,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어떤 스드메부터 시작한 어떤 결혼 비용이라는 거는 축의금 받으면 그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부분이 많으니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돼요. 그럼 결국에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이 집이라는 것들, 그것들을 아까 앞서 남자의 시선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그냥 여자들을 놓고 봤을 때 그냥 내가 안정적으로 뭐 월 250이든 아니면 300이든 평생 어느 정도 내가 유지할 수 있는 직장을 만들어 놓으면 저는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근데 여성분들도 그냥 생각을 하길 어느 정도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결혼을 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강박을 가지시는 분들을 꽤 많이 보거든요. 근데 어차피 내가 혼자 살면서 월세 부담 하나, 내 남편이랑 같이 살면서 월세 부담 하나, 그게 문제가 클까요? 우리가 뭔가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식에 혹은 부모님이 생각을 하셨을 때, 아, 그래도 뭔가 남자가 집은 해와야지 라던가, 아니면은 뭐 원래 집은 사고 나서 결혼을 하는 게 시작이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때문에 그게 계속 신경을 쓰다 보니까 내가 결혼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지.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월세로 시작을 하는 게 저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20대 후반, 30대 초반 돈 모아봤자 얼마나 모으겠어. 주택으로 시작을 하든 아니면은 뭐 그냥 아파트로 시작을 하든 월세를 부담을 좀 더 높인다. 그러면은 그냥 100만 원 전후든 아니면 월세 주택을 들어간다 하면 60만 원, 70만 원 정도 월세를 지불을 하면 어차피 남편이랑 내가 같이 버는 돈이 한 달에 500 이상은 되잖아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문제는 크게 없다니까요. 어차피 월세 60, 70만 원 부담을 하면서 관리비 뭐 공과금 하면 한 100 정도 미만 언더로 떨어져요. 아니면 내 직장이 좀 더 좋아요. 그러면은 전세 대출을 받아서 5천만 원을 넣고 이자 부담을 했을 때 월 100만 원 정도면은 또 아파트에서 출발을 하는 게 가능하다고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뭔가 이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들 때문에 내가 용기를 못 내는 거지, 그냥 어느 정도 직장을 자리 잡고 내가 사랑하는 남자가 있으면 현실적으로 가능한 건 맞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여기서 여성분들이 가장 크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연애와 결혼을 구분하지 못하는 그 어리숙한 태도가 저는 제일 큰 문제가 된다고 봐요. 대부분의 남자들도 동시에 지금 현대에 와서 결혼을 생각할 수 있는 나이는 최소 20대 후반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20대 후반이 되지 못한 많은 여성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연애와 결혼이라는 것들이 어느 부분 현실성 없게 되게 비슷하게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결국 어떤 걸 말하고자 하는 거냐면 연애에서 느꼈었던 어떤 설렘이라는 것들이 결혼이 되면서도 계속 지속이 되겠구나. 내가 이렇게 이 사람을 지금 만나서도 좋은데 이 사람과 함께 살면 얼마나 더 좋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시작되는 그 결혼이라는 거는 저는 좀 뜯어 말리고 싶어요. 기대감으로 시작하는 결혼이라는 게 저는 좋기만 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은 결혼이라는 건 정말 책임의 영역이거든요. 책임을 진다라는 건 내가 때론 이 사람한테 진짜 이 사람이 좀 많이 미워. 이 사람이 진짜 많이 싫어. 아, 정말 그냥 오늘 하루는 등을 돌리고 자고 싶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도 그냥 한 번 더 내가 이 사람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고 내가 한 번 더 봐줄 수 있고 이 사람을 내가 그래도 선택한 사람이니까 내 선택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가능한 게 저는 결혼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연애를 하면 우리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이 사람이랑 나랑 잘 만나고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 결혼으로 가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가 되기도 하는 게 내가 이 사람을 계속 이렇게 이해해주는 게 맞는 걸까? 내가 계속 이 관계에서 노력을 하는 게 맞는 걸까? 그런 의구심을 내 스스로는 뒤에서 속으로 가지면서 이도저도 못하면서 그 관계를 어영부영 이끌어 간다는 말이죠. 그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연애와 결혼의 차이가 있다면 현실성 있게 동시에 연애와 결혼을 구분을 하고 그것들을 감당할 준비가 내가 되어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연애는 그냥 하다가 내가 좀 아니란 생각이 들어. 그럼 포기할 수 있어요. 근데 결혼은 쉽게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랬을 때 내가 포기할 수 없었던 아이를 탓하게 되거나 남편을 탓하게 되는 문제가 아니라 내 선택에 대한 책임을 내가 질 수 있느냐, 그걸 내가 확신 있게 yes라고 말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저는 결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마음속으로 정리를 해두게 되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남자가 봤을 때는 아, 진짜 얘는 정말 결혼까지 생각을 해도 정말 잘 살겠다, 그런 게 그냥 느껴지는 문제인 거예요.